Si nos dejan, nos vamos a querer toda la vida. Si nos dejan.
안녕하세요, 돼지띠 여러분. 이번 시간은 2020년 3월 기묘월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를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애정운은요, 추운 날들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울 때는 꽁꽁 묶어두고 움츠리고 있는 반면에 3월은 추운 기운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보다 더 표현하려고 하고 조금 더 다른 모습, 다른 태도를 상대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세요. 그런 노력을 하는 모습입니다. 또 가족, 연인 이런 관계에 있어서도 얼어붙은 눈이 녹아내리듯이 따뜻한 눈물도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또 한켠에, 마음 한켠에 움켜진 어떤 것이 있어서 풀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직접 소통을 유도해서 다 개워내고 일종의 물갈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쌓인 것과 다 안녕하면 길하다. 혼자 계시는 분들은요, 이와 관련된 것들, 숫자를 보시는 것도 좋고 이를 자주 떠올리시는 것도 좋고, 이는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를 자주자주 떠올리는 것 자체가 이 관계를 떠올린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작은 연못을 상징하기도 하거든요. 이 연못은 무언가를 또 품어내고 있는 사물, 그런 존재이기도 하잖아요. 마음도 마찬가지로 이 연못과 비유할 수 있는데, 그렇듯이 이 숫자 2와 연못을 자주자주 상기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역을 뽑아봤는데 수뢰둔이라고 해서 가능성은 아직 많이 있는데 아직 얼음이 안 깨진 상태. 그래서 봄 기운을 맞아서 내 몸도 봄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봄화시킨다. 운동을 하는 것도 좋고요. 이제 자기 관리, 자기에게 물을 주듯이. 자기 관리란 말이 좀 거북스러울 수 있어요. 기운을 북돋으라는 의미에서 나를 관리하고 음식이나 다양한 것들로 봄 기운을 나한테 충전을 시키는 게 되니까 그 얼어붙은 얼음도 더 녹아내리고 그 연인운도 당연히 이제 들어올 수 있는 내 공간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이신 분들은 인연을 차차 준비하는 과정으로서의 3월을 보내시면, 돼지띠 분들은 워낙 또 본인들의 일들을 알아서 잘 하시기 때문에 제가 운세 설명할 때 참 조언을 드리기가 <laughs> 그렇지만 그렇게 건강한 3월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재물운입니다.
이 3월은 돼지띠 분들한테 이 재물보다는 사실 사랑에 대한 이슈가 더 클 거예요. 그 사랑이 곧 재물로 연결이 되는 그 돼지띠 분들이 가진 그 미덕, 대가 없는 베품, 이런 미덕이 지금의 재물운의 질을 더 높일 거다. 또 사람들에게 늘 그렇게 대해주듯이 자주자주 상대방에게 칭찬하고 당장 이익이 안 돼도 바라는 거 없이 그 사람한테 솔직하게 담백하게 대하시면, 그렇게 3월을 이제 보내시면 4월에는 좀 더 나은 상황들이 열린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복된 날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돼지띠 분들의 도덕심하고 정직함이 정말 좋더라고요. 물론 자기 기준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기도 하고 권위도 있으시지만 타인을 위한 그런 마음들을 느낄 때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다음은 목표운입니다. 이 목표는 약간 재물과 또 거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재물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면 목표를 세운 것도 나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잘 이행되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아이고 왜 돈 되는 일 안 하고 저런 거 할까 이럴 수 있는데, 그래도 돼지띠 분들한테는 또 중요한 부분이고 하니까 그런 이제 시선들이 있다 하더라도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주의할 점은 조금 다소 조급한 마음이 들 수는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목표까지 안 될까, 안 가질까 그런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이 흐름이 그렇거든요. 기운이 그런 기운이라서 3월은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시고 조금 겸허하게 따라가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큰 무리 없이 이룰 수 있으니까 그런 믿음을 함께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어떤 목표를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가는 길에 있어서 이걸 끌어가는 리더가 따로 있다 그러면 그분이 조금 부족해 보일 수도 있어요. 내 기준에는. 이 돼지띠 분들 워낙 기준이 높아서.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까지 다 포괄해서 이렇게 또 품어주시는 그런 넓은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리더의 역할을 맡고 계신 그 상대를 잘 인정해 주시고 잘 대우해 주시면 나의 내적 성장, 나의 영혼의 성장에 더 큰 도움이 되고 또 그것이 곧 또 팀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그런 복이 형성이 될 거니까 자신의 어떤 그런 품어주는 마음 이런 것들을 잘 개발시키고 잘 되짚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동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간에 대한 이동은 이 고여있는 물이 흐르는 시기가 이제 찾아올 거고요. 그래서 활동 범위가 굉장히 놀랄 만큼 넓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시기가 이 바이러스 경보령 때문에 이 경보령이 내려진 지역으로의 이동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겠고요. 저는 가급적이면은 집 밖에 나가지 않고 3월은 바이러스가 잠잠해지길 조금 모든 사람들과 다 같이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 하는데, 아무튼 이건 또 사주만의 또 풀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거나 그렇게 경주나 대구 이렇게 나왔던 그런 지역 있잖아요. 그런 부분 최대한 자제하시고요. 사주상에서는 의외로 여러분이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어디든 가게 될 거다라고는 이제 풀이가 됩니다. 직장 또한 기존의 스타일과는 완전히 다른 곳으로 이직할 그럴 확률도 있고요. 혹은 이제 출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질 수도 있겠고요. 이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직 큰 변동사항은 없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기에는 조금 자제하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입니다.
사랑하자.
한 해의 기운이 이제 풀리는 시기이다 보니 함께 몸도 함께 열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 안에 이제 잔존하는 어떤 침전물들도 좀 있다고 보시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기생충약 같은 걸로 좀 이 장에 있는 것들 좀 개워내시고 그런 것도 좋고요. 몸속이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좀 풀어내서 흘려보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적으로는 그렇게 구충제로 개워낸다거나 또 그동안에 육류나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많이 드셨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채식이나 과일을 자주 드시는 쪽으로 식단을 조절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근육을 힘을 안 쓰는 운동, 다시 말해서 요가 같은 운동이 좋을 수 있는데요. 생각하고 계획하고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3월은 내려놓고 공함 이런 것들을 느끼고 발견하고 되찾는 그런 3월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넓은 대인관계보다는 미니멀하게 또 재정리하는, 굳이 지금 내가 필요하지 않는 관계는 좀 정리하고 그렇게 나를 더 단순화시키는 그런 3월이 되실 거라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의 3월 총운 키워드입니다. 돼지는 물기운이다. 물처럼 흐르자. 한 번에 되게 하기보다 한 번씩 한 번씩.
장애물은 마음이다. 입니다. 부디 잘 성찰하시고 잘 열리는 3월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돼지띠 분들한테 유익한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몸 건강하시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방송은 현재 암투병 중에 계신 어머니 치료를 위해서 후원을 요청드리는 영상입니다. 현재 어머니는 위암 말기에 계시고요. 암이 위에 있다가 지금 간으로 많이 전이가 돼 있는 상태이고, 조만간 투여받던 약을 좀 한 단계 더 독한 약으로 바꿔서 투여를 받으실 거고요. 앞으로 얼마나 살게 되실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약을 또 복용하고 계세요. 현재는 제가 약값을 조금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새아버지가 어머니를 보살피시느라고 일을 그만두셨어요. 그래서 그동안 모아두신 돈을 거의 다 쓰셨고, 이제 조만간 생활고에 접어드실 것 같아요. 제 생활이 워낙 빠듯해서 지금 제가 경제적으로 도움을 많이 못 드리고 있고요. 거치게 되실 치료 과정들에 있어서 아마 돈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후원 요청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의 도움으로 어머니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 힘으로 저도 방송을 계속 힘 받아서 해나갈 수 있도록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아래에 어머니 계좌를 올려놨어요. 도움 주실 분은 이곳에 직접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약 3년 전 위암 3기 반 판정을 받고 의사 말로는 6개월에서 1년 시한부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날마다 울면서 내 머리 쳐다보다 내 얼굴 쳐다보다 하면서 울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다 나설 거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건강하게 잘하시라고 정말 살려주십시오. 안 아픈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